안녕하세요. 세상에 멋없는 사람은 없다는 걸 알려드리는 럼바버샵의 barber jackcoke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버샵과 살롱의 차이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유튜브에서 한 번쯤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공간, 전혀 다른 멋은 바버샵과 살롱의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영상에선 다루지 않았던 바버샵과 살롱의 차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버샵은 이용업으로 이용사 면허증을 취득해야 하고 살롱은 미용업으로 미용사 면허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이용사는 실기시험에서 남자 머리만 다루고 미용사는 여자 머리만 다룹니다. 또한 미용사는 일반 펌 시술이 가능하지만 이용사는 아이롱 펌만 가능합니다. 도구에서도 차이가 나는데 미용사는 칼날 사용이 불가능하지만 이용사는 면도 등 칼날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많이 알려진 이야기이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의 연장선으로 바버샵은 남성을 더 남자답고 멋있게, 살롱은 여성을 더 여성스럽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을 추구합니다. 바버샵을 먼저 보겠습니다. 남자다운 이미지를 떠올려보면 각진 어깨, 역삼각형 몸매, 진한 definition의 근육 같은 것들이 떠오릅니다. 이처럼 남성성을 살리려면 직선적인 요소가 중요한데 이를 헤어스타일에 대입해보면 사이드 파트의 가르마, 짧은 길이로 선명하게 살리는 얼굴 선, 어깨처럼 각진 옆머리의 쉐입, 칼각으로 떨어지는 라인들, 이처럼 바버샵은 직선과 두상의 타이트한 형태를 살려 남자를 더욱 남자답게 만드는 멋을 추구합니다. 반대로 살롱을 보겠습니다. 여자다운 이미지를 떠올려보면 콜라병 몸매, S라인, 여리여리한 실루엣 같은 것들이 떠오릅니다. 여성성을 강조하려면 곡선적인 요소가 중요한데 이를 헤어스타일에 대입해보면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컬, 풍성한 볼륨감, 질감으로 살리는 여리여리한 느낌. 살롱은 이렇게 곡선과 볼륨을 살려 여성을 더욱 여성스럽게 만드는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버샵과 살롱이 추구하는 멋이 다르기에 커트 방법과 형태 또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버샵은 남성적인 멋에 특화되어 있고 살롱은 여성적인 아름다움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파트를 예시로 말씀드리면 가르마를 탈 때 바버샵은 편안하고 쉬운 손질을 위해 손님이 가지고 있는 모류의 정방향에 맞춰 설정하고 두상의 단점과 보완이 편리한 상고를 베이스로 커트해 직선적인 실루엣을 만들고 여러가지 미리수를 사용해서 색감의 디테일을 살립니다. 스타일링 시 불필요한 볼륨감을 없애고 직선적이고 타이트한 느낌이 주를 이룹니다. 반대로 살롱은 가르마를 탈 때 볼륨이 잘 들어갈 수 있게 반대 방향으로 설정하며 두상의 단점 보완이 어려운 투블럭을 베이스로 커트해 곡선적인 실루엣을 만듭니다. 한 가지 미리수만으로 만들어지는 색감은 fade와 달리 투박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스타일링 시 볼륨감을 강조해 곡선적이고 부드러운 느낌이 주를 이룹니다. 바버샵은 상고를 베이스로 펌이 많이 필요 없는 디테일한 커트가 중심이고 살롱은 투블럭을 베이스로 커트보다는 펌이 중심이 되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살롱보다 펌을 더 잘하는 바버샵이 있을 수 있고 바버샵보다 커트를 더 잘하는 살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바버샵과 살롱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멋과 아름다움은 단어나 형태로 정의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남성에게서 흐르는 곡선이 강렬할 수도 있고 여성에게서 보이는 직선이 부드러울 수도 있습니다. 단지 바버샵이나 salon은 그 멋을 극대화시켜줄 뿐 중요한 건 자신만의 멋을 알고 그 멋을 발전시키려는 마음입니다. 바버샵도 salon도 멋과 아름다움을 위한다는 본질은 같습니다. barber jackcoke이었습니다.